엠카가 pick, 팬들도 pick, 먼슬리 엠카 pick. 주상전환합시오! 누구인가? 누가 엠카PICK 결산 소리를 내었소? 아주 좋은 생각이요. Pick of Pick 이공이사 엠카PICK 송과 스테이지를 꼽아보도록 하겠소. 장르 불문, 시대 불문, 그달의 가장 핫한 노래를 엠카가 pick, 먼슬리 엠카PICK song! 무려 십 년 전 곡을 역주행하게 만든 challenge 파워, 엑소의 첫눈입니다. 커버곡 열풍, 온갖 명창들을 총출동시킨 명곡, 아이유의 Love Wins All. 요즘 K-팝의 트렌드, 쉽게 빠져드는 easy listening, 비비의 밤양갱! 국민 밴드로의 첫걸음이 되어준 역주행 효자곡, 데이식스 예뻤어. 드라마와 현실 모두 all kill, 과몰입 유발 오에스티, 이클립스의 소나기. 케미 폭발한 특급 컬래버레이션, 이영지 Small Girl. 듣기만 해도 에너지 full 충전, 팀코리아 공식 응원가 부석순의 파이팅 해야지. 올여름 숏폼 일 위 곡 위아더나잇의 티라미수 케이크. 버추얼 아티스트 전성시대의 주역 플레이브의 Pump Up the Volume이 구월의 엠카PICK song. 이 중 이공이사 엠카PICK song을 차지한 곡을 발표하겠소. 그칠 줄 모르는 차트 롱런, 이클립스의 소나기. 이공이사 상반기를 휩쓴 인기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방영 당시 음원 차트를 석권하고 빌보드까지 입성했는데요. 드라마가 종영된 현재까지도 차트 상위권에 머물며 롱런 중입니다. 비가 내린다면 징조로구만. 특히 비가 오는 날이면 더 올라가는 음원 순위 덕분에 소나기 상청이라는 별명까지 생겼는데요. 이제는 드라마 팬들을 넘어 대중 pick으로 엠카 무대로도 보고 싶은 많은 사람들의 pick song이 되었습니다. K-드라마와 K-팝의 경계를 무너뜨린 역대급 오에스티 이클립스의 소나기가 이공이사 엠카PICK song입니다. 우왕, 좌왕. 한 해 동안 엠카 무대를 봐준 백성들만 삼억 명, 엠카PICK 투표해준 백성들은 구십만 명. 이 몸이 혼자서는 도저히 못 정하겠구려. 누가 이공이사 엠카PICK 스테이지가 될 상인가?
매달 선정되는 엠카를 빛낸 다양한 무대 중 가장 화제가 되었던 무대, 먼슬리 엠카PICK 스테이지. 이공이사 뉴 엠카를 꾸민 최초 아티스트 있지의 언터처블입니다. 메가크루가 동원된 초대형 스케일, 아이들의 Super Lady. 국내외를 모두 사로잡은 압도적인 pick, 엔시티 드림 스무디. 데뷔와 동시에 화제성을 점령한 hot rookie 베이비몬스터 쉬쉬. 조회수가 증명한 초신성급 뜨거운 무대, 에스파의 Supernova. K-pop 유닛의 새 역사를 쓴 단독 공개 무대, 정한 원우의 어젯밤. 팬투표 일 위를 차지한 독보적인 퍼포먼스, 엔시티 일이칠의 삐그덕. 글로벌까지 pick한 한 편의 영화 같은 무대, ZEROBASEONE의 Good So Bad. 완벽 스토리텔링을 보여준 보이넥스트도어의 부모님 관람 불가가 구월의 엠카PICK 스테이지. 이렇게 다채로운 무대들 중 투표 pick, 조회수 pick을 받은 올해 엠카PICK 스테이지를 공개하겠어. 엠카운트다운을 정복한 세일러문, 에스파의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아오 에이 거세게 커져가 아오 에이 Tick bomb, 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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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감히 건드리지 못할 사건은 다가와 아오 에이 거세게 커져가 아오 에이 질문은 계속돼 아오 에이 우린 어디서 왔나 oh 에이 사건은 다가와 아오 에이 거세게 커져가 아오 에이 Tell me, tell me, tell me oh.
이공이사 엠카의 퀸이며 신이자 종결, 에스파의 Supernova가 이공이사 엠카PICK 스테이지요.
Can't stop hyper.
먼슬리 엠카픽은 여기까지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뽕이요? 허허허. 내년에 더욱 다양한 pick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걱정하지 마시오. 우리 웃으며 헤어지자고. 풍악을 울려라! 얼쑤!